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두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한번 손잡고 인사하면서 따뜻하게 인사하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교회는 계속 새로워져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회 성경에 교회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을 했던 곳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교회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고 신약 성경에 교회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고 교회 공동체로서 교회 조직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죠. 물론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모임이 있었고 교회의 근본되는 그런 터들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약 시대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신약 성경의 교회라는 공동체를 특별하게 만들어 주셨죠. 그 공동체를 통해서 예배하고 또 공동체를 통해서 사랑을 나누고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도록 하는 이 사명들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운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등장하는 이 교회라는 단어 한번 보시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기쁘게 받으셨고 베드로에게 이 말을 주셨던 겁니다. 베드로야, 너의 신앙의 고백이 너무 좋구나 라고 말씀하시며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베드로 한 사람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가 아니고 베드로가 고백했던 그 신앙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에 복음의 터 위에 교회가 세워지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공동체가 처음 어, 신약 성경의 그 시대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을 때 사도행전에서 그 처음의 교회를 조직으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였죠. 예루살렘 교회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공동체였습니다.
물론 그 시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핍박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 좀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죠. 그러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았던 주변의 사람들은 믿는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칭찬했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에 있는 내용 속에서 볼 수 있는데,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리고 사십칠 절을 유심히 보며 같이 읽어주십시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 이렇게 했어요. 칭송을 받았다. 이 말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번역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온 백성에게 호감을 샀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 저 공동체, 교회라는 공동체는 호감이 있는 거죠. 그 공동체를 보면 유심히 볼 때 참 좋아 보였던 겁니다. 쉬운 성경에서는 이 말을 이렇게 풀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서 칭찬을 받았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는 그 교회 내부적으로만 행복했던 공동체가 아니고 은혜로웠던 공동체가 아니고 주변의 사람들에게까지 공동체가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았고, 오, 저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지 유심히 보는 호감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거죠. 이것이 초대교회의 평가였습니다. 그들은 환난과 핍박이 있었죠. 그러나 그들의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실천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공동체였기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조차도 이 예루살렘 초대교회를 두고는 칭찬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초대교회가 시대가 지나가고 난 후에 시간이 점점 점점 흘러서 핍박받았던 시대가 지나갑니다. 그리고는 모든 교회가 세상 속에서 힘을 가지게 되었던, 인정받았던, 그 누구도 핍박할 수 없었던 그때가 되었을 때 교회는 오히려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세상 속에서 힘을, 힘을 얻게 되고 세상 속에서 자신의 무언가를 드러낼 수 있을 만한 힘이 생겨나게 되었을 때 교회는 그 내부적으로 점점 점점 변질되는 일들을 겪게 되었던 거죠. 그때 하나님은 곳곳에 숨겨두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다시 본질로 돌아가게끔, 교회가 다시 깨끗하게 개혁되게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인하여 교회를 다시 세우셨던 겁니다. 그것을 두고 우리가 종교개혁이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실 실제, 실제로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그 말은 거창한 이름으로 우리가 들리지만 다른 것이 아니라 종교개혁 운동은 회개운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성경의 본질, 그 가르침의 본질로 돌아가자는 말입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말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회개는 가슴 뜨겁게 눈물 쏟아서 어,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하는 것만이 회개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거기에서 멈추면 진짜 회개가 아니에요. 진짜 회개는 내가 뭘 잘못했는가, 내 죄를 자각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적인 부분에 있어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이게 제, 잘못이구나, 이것이 죄구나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죠. 그리고는 내 마음으로 죄를 뉘우치는 슬픔의 마음의 감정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진짜 잘못된 것이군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게 있어야 해요. 그리고 거기서 멈추면 회개는 반쪽짜리입니다. 왜요? 내 머리로 깨닫고 마음으로 슬퍼하긴 했지만 잘못을 뉘우쳐 돌이키는 일이 없으면 진짜 회개가 아닌 거죠. 의지적인 결단으로 내가 이렇게 살지 않으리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리라 결정을 하고 삶을 결정하고 순종하며 그 일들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것까지 가야 그것이 진짜 회개인 것이죠. 종교개혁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뭔가 깨달아 아는 거죠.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며 내가 다시 새로워져야겠구나라는 마음의 깨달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난 후에 우리가 말씀에 가르쳐 주신 그 교훈대로 살아가기를 애쓰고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진정한 종교, 종교개혁이며 회개 운동인 것이죠. 성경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받지 않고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는다 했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했는데, 중세시대의 교회들 가운데에는 그 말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전달되지 않은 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행위로 구원받고 사람의 무언가 공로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잘못 가르치고 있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금 교회가 깨끗하여지도록 하나님께서 교회를 개혁해 가셨던 겁니다. 마틴 루터가 붙잡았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번 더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른 것으로 사는 것 아니죠. 믿는 믿음으로 산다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복음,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생명을 얻고 진정한 생명으로 살 수 있다라고 말했던 겁니다. 중세시대에 종교개혁이 있었을 그 당시에 로마 카톨릭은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최악의 종교 사기극을 벌이고 있었던 거죠. 성경에서 단 한 번도 그런 이야기가 온, 있은 적이 없었는데 면죄부를 판매합니다. 죄를 사해주는 방법으로 이 증서를 사면, 이 증서를 사면 이 증서를 가진 자의 가족이나 또 어, 친척이 구원을 얻게 된다고 가르쳤던 거죠. 그 이유는 다른, 그들의 그 속셈과 그들의 목적은 다른 데 있었죠. 무언가 하기 위한 방편과 그들이 더러운 이득을 얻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중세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교회가 그렇게 사람들을 속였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지지 못했어요. 그때 당시에 어, 종교개혁이 있었던 그, 어, 그 땅 가운데 그들의 언어로 성경이 전해지지 못했고 그들은 라틴어로 기록된 성경만 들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 속에 뭐가 쓰여져 있는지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 속에서 가르치는 성경의 가르침을 제대로 받지 못하니까 사제가 가르치는 거, 교황이 가르치는 거, 그것만 진리인 줄 알고 따라갔던 겁니다. 그때 면죄부는 이런 거였죠. 돈을 주고 이 증서 사면 된다. 그리고 이 증서를 살 때 거기 면죄부를 사는 돈통에 동전이 땡그랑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지는 그 순간 너의 부모님이 연옥에 있다가 천당으로 숭 하고 올라갈 것이다. 이 말을 듣고 이 말을 듣고 이 자리에서 아멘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다 비웃죠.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그러나 그때 그만큼 중세 교회는 타락했고 백성들을 몰아붙여서 이것이 진리라고 믿게 했습니다. 성경에서 단 한 번도 그런 말이 있은 적이 없는데 그들은 그 말을 믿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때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곳곳에 허락하셔서 마틴 루터와 존 칼빈과 등등의 사람들로 인하여서 그 시대의 교회를 깨끗하게 하는 그 일들을 하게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셨던 거죠. 결국에 그들이 했던 종교개혁의 핵심은 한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은 성경으로 돌아가자. 중세시대에 성경을 읽지 못했던 그들에게 성경을 들려주자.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하자. 성경의 말씀의 그 진리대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자, 이거였어요. 수많은 어려움의 문제들 가운데 마틴 루터 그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되었을 그때에 그는 생명을 걸고 이 일들을 단행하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종교개혁의 중요한 핵심 가치가 세 가지가 있어요. 먼저는 금방 말씀드렸던 오직 성경으로.
오직 성경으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어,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실까요? 시작. 또 어려서부터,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라고 말했어요. 성경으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성경 속에 있는 그 진리로만 구원에 접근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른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께 접근하며 구원에 이를 수 없는데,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제대로 알 수 없는데 오직 성경으로만 그 일들을 알 수 있게 한다고 성경 분명히 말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죠. 거기에 덧붙여서 두 가지의 중요한 핵심 가치를 말해주는데 그 다음은 오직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같이 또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기에 중요하게 보이는 단어 하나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입니다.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에게 주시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믿고자 하지만 잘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믿는 믿음을 주셔야 우리에게 믿음이 일어납니다. 믿는 마음이 일어나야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속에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오직 은혜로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오직 믿음으로. 두 번째까지 기억나십니까? 첫 번째가 오직 성경으로, 두 번째가 오직 은혜로, 세 번째가 오직 믿음으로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삼았던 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마틴 루터가 마틴 루터가 그가 완전히 회심을 하게 되는 한 번의 계기가 있었죠. 친구와 함께 길을 걷다가 친구가 벼락에 맞아 죽게 됩니다. 그때 본인이 두려움으로 공포에 절어서 막 떨고 또 떨고 그렇게 하다가 그 결국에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드리는 이런 경, 일을 결정을 하게 돼요. 그러고 난 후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에 이를까? 어떻게 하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그 진리 가운데 내가 접근할 수 있을까? 그는 고행을 선택합니다. 그때 당시에 가르쳤던 지도자들이 했던 가르침들 속에는 고행이라는 것이, 금욕이라는 것이 중요한 덕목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는 계단을 무릎으로 기어 올라갑니다.
그리고는 땅바닥에 주저앉아 엎드린 채로 사죄하고 또 사죄하고 벌벌 떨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근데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그 구원에 이르는 행위로 그가 구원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구원을, 그가 그 행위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지 못했던 것이죠. 결국에 성경의 말씀을 읽게 되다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읽게 됩니다. 그리고는 번개 맞은 듯이 그가 회, 그 속에 획기적으로 들어왔던 하나님의 말씀, 다른 고행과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산다라는 말씀을 깨닫고 알게 되고 난 후에, 아니구나, 성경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구나, 믿는 믿음으로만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되고 이 말씀을 붙들게 된 거였죠. 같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다시 읽으시죠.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했어요. 우리에게 그 어떤 의도 없죠. 우리에게 그 어떤 공로가 없어요. 구원을 얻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격 우리 속에 없다 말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셔서 십자가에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분의 그 은혜와 공로로 인하여 죄인이었던 우리에게 의가 전가되고 죄인이었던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의의 옷이 입혀지게 된 거죠. 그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다 말씀하는 겁니다. 세 가지 기억해야 합니다. 종교개혁의 중요한 세 가지 가치 뭐라고요? 첫 번째가 오직 성경으로, 두 번째가 오직 은혜로, 세 번째가 오직 믿음으로. 결국에 이 모든 세 가지의 핵심 가치를 아우르는 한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첫 번째 우리가 얘기했던 오직 성경으로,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것이 종교개혁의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양재에 있는 총신대학교 신대원 교정에 가면 예배당 앞에 비석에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어요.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여러분, 이 말은 십칠 세기에 네덜란드 개혁파 경건주의자들이 외쳤던 구호예요. 개혁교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그 말씀을 붙잡았던 개혁파 교인들의 지도자들에 의해서 주창되었던 이런 슬로건이었던 거죠. 계속해서 교회는 개혁되어야 한다, 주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말을 이렇게 바꾸어 말했던 겁니다. 이런 귀한 문장을 전해주었던 어, 교회가 네덜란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네덜란드 교회는 그 진리를 제대로 지켜내지 못한 채 참담한 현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설교 중에 말씀드렸던 대로 네덜란드 길거리를 가다가 보면 커피숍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면 들어가면 안 된다 했죠. 기억나십니까? 커피숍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면 거기 마약 팝니다. 카페는 커피 마시는 데인데 커피숍은 마약을 판매해도 되는 곳이에요. 대마초와 같은 것들. 마약 허용국이라고 하는 오명을 가진 나라가 네덜란드예요. 전 세계에서 동성애를 옹호하는 나라 중에 첫 번째로 꼽으라면 네덜란드가 그 속에 꼽힙니다. 그들은 개혁된 교회는 계속해서 개혁되어야 한다, 계속해서 교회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그 말을 했음에도 그 교회는 그 일들을 나라적으로 성도들이 그 말을 지켜내지 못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매년 한 번쯤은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그런데 종교개혁 주일을 왜 굳이 일 년에 한 번 중요하게 여기고 강단에서 이런 말씀 비슷한 것을 매년 듣게 하냐면, 교회는 매년, 아니 매 순간 개혁되지 않으면, 교회 성도들은 매 순간 성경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죄성 가진 우리의 본성이 성경의 진리를 반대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우리는 늘 개혁된 믿음으로 계속해서 새로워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네덜란드처럼 악한 것에 나라가 빼앗기지 않아요. 네덜란드 교회처럼 그 악한 문화가 그 나라를 집어삼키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어요. 종교개혁은 누가 하는 겁니까? 이 나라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하는 걸까요? 물론 그들이 해야 될 몫이 있겠죠. 드림교회 담임 목사인 강병국 목사가 이 일들을 해야 되는 걸까요? 물론 제가 해야 되는 중요한 몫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종교개혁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교회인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개혁에 대한 고민을 하고 성경으로 돌아가야 하지 않은 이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여야 진짜 종교개혁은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설교를 준비하다가 한 장의 사진을 보게 되었어요. 그것은 천구백십오 년에 하와이 한인들의 태극기 행진을 담은 사진이었습니다. 저기는 지금으로 따지면 와이키키 해변에 명품 샵으로 즐비한 그 거리를 천구백십오 년에 저렇게 사진을 찍은 거예요. 저 중심에 보면 잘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 중심에 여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태극기를 둘러싸고 저 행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촬영 당시에 천구백십오 년 저 때는 대한민국이 없었습니다. 일제의 나라가 빼앗긴 상태에, 나라를 나라 있다 말할 수 없는 그때에 천구백십오 년 그 시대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 하와이에 이민을 갔던 저들이 사탕수수밭에서 오랜 시간 하루 종일 일을 하고 난 후에도 남은 그 받은 그 돈으로 한국으로 보냅니다. 본국으로 보내 독일 독립자금으로 이 일들을 함께 했던 믿음의 선배들, 저들의 마음에 소리 없이 대한민국의 존재를 알리고 있었던 거죠. 저들은 그때 꿈을 꿨음, 꿨을 겁니다. 우리 아이들은 식민지 백성으로 살게 하지 않겠다. 우리 후손들은 옳은 나라에서 살도록 하겠다 라는 꿈이 그들에게 있었던 거죠. 저는 이 사진을 보면서 어, 교회에 대한 사진은 아니지만 내, 제 마음속에 굉장한 울림으로 이 사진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믿음의 선조들도 교회를 향해 이런 꿈을 꿨겠구나. 핍박받고 어려움이 많았던 시대에 살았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우리 후손을 생각하며 밤낮을 두고 비와 눈을 맞으면서도 기도할 때 이런 꿈을 꿨겠구나. 지금은 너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서 한국교회가 이렇게 형편없지만 우리 후손들은 조금 더 나은 나라에서 조금 더 좋은 환경 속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꿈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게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은 잊으면 안 되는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죠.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을 때 수많은 선교사님들과 순교자들의 피로, 땀으로, 눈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죠. 초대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던 예루살렘 교회처럼 한국의 조선의 이 땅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을 그때 수많은 핍박들이 있었지만 그때 이 땅의 교회들의 믿음의 선조들을 향해서 주변의 사람들은 인정했습니다. 그들을 칭찬했죠. 저들은 그래도 정직한 사람이라고. 그래도 저들은 저들이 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그래도 저들은 성경의 진리가 사랑하라 말하면 사랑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저들은 그래도 말을 믿어도 된다고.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는 그 말을 듣지 못하고 살아요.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이죠. 그렇기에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외치는 성경의 진리가 진리대로 전해지지 않는 모습들이 너무 많은 것이죠. 저는 이번 종교개혁의 시간, 종교개혁 주일을 지나가면서 한국교회가 함께 연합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중심에 우리 드림교회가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 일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해요. 그리고 오늘 성찬 예식을 대할 때, 잔과 떡을 받을 때 주님 나를 위해 살찌지시고 피 흘리셨던 그 십자가의 큰 사랑으로 우리는 돌아가야 하는 것이죠. 혹시 이 자리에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부터 멀어진 분들이 계십니까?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그 십자가의 사랑이 희미해진 분들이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먼 듯 느껴지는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 성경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그 은혜로 다시 돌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있어서 한국교회가, 한국교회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 은혜 안에 새롭게 됨으로 인하여 진정한 종교개혁을 우리의 교회가, 우리 드림교회가 앞서 행하고 우리 교회가 날마다 새로워지는 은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